안녕하세요, 케이유징입니다. 오늘 끓여볼 거는 라면왕 김통깨입니다. 건면이라고 돼 있네요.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정수기물로 뜨거운 물로 했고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음, 제가 알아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 라면을 끓일 때 찬밥! 찬밥을 만들기 때문에 찬밥을 또 세팅을, 라면이 끓을 동안은 좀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끓이는 과정만 할 거고요. 먹, 먹는 거는 좀 그만 올려야죠. 근데 내적 갈등은 좀 있는 게, 지금 이 라면에 스팸을 넣을까 말까에 대한 내적 갈등? 고민인데, 만두가 이렇게 남았으니까 만두가 만두를 넣을 거예요. 자, 물이 팔팔팔 끓고 있죠. 건면이라서 지금 넣어도 되겠네요. 여기에 분말 스프, 고소한 조미유를 동시에 넣어라. 어우, 뜨겁다. 손가락 뜨겁다. 고소한 조미유. 어, 진짜 뜨겁다. 여기에 만두 남은 거 두 알 남았는데 두 알 다 넣어버려. 어. 넣고, 아이고, 이제 닦아야 된다. 아이고, 어차피 사 분간 끓이는 동안에 우리에게는 시간이 넉넉히 있으니 주변도 한 번씩 닦아두시면 나중에 좀 덜 닦을 거예요. 또, 또 고민이 그거네. 계란을 넣을까 말까. 계란을 넣어버리죠. 뭐 계란 넣는 이유는 별다른 거 없습니다. 양계 농가를 돕기 위한 겁니다. 그 연휴 마지막이다 보니까 아, 좀 기분이 좀 오묘한 것 같아요. 쉬어도 쉬는 것 같지 않은 그런 거? 하루하루가 되게 많이 빨리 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만 그런 생각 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들 그런 생각 할 거라고 믿습니다. 하루가 너무 빨라요. 전 그래서 연휴 전날이 제일 좋아요. 연휴 전날의 의미가 뭐냐면, 그러니까 명절 전날이죠. 저는 일 년 내내 항상 이 쉬는 날 전날이었으면 좋겠어. 얼마나 설레요. 야, 내일은 쉰다. 다음날, 야, 내일은 쉰다. 일 년 내내 행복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그거였으면 좋겠어. 또 다른 날은 토요일 전날, 또 다른 날은 일요일 전날, 또 다른 날은 월급날 전날, 또 다른 날은 설날 전날. 야, 일 년 내내 설레일걸? 설레이다가 죽겠다 진짜. 그렇게 되면. 나 근데 그것도 행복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일단은 라면이 완성이 됐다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만두가 안 익었네. 큰일 났다. 근데 어차피 먹다 보면 익으니까.
뭔가 이거 좀 많이 들어있다. 자, 이로써 김통깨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김치만두 김통깨 라면입니다. 자, 영상 보시고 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람, 좋아요, 구독 버튼만 해주셔도 좋아요. 아무튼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그간 못 올린 영상 좀 몰, 몰아서 올리네요. 안녕.